얘들아, 그래서 여기 한 다음에 필기 시간을 줄게. 이만큼 칸까지 하고 얘들아 불 켜고 필기 go 하고 필기 go 이렇게 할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못 근데 그 시간 못 따라와서 시간이 부족한 사람 있을 거야. 그 지는 속도가 다르잖아. 근데 내가 다시 보라면 다시 봐. 거기다 이거 지금 영상 찍은 거에서 그냥 캡처해서 올려주면 되거든. SIEP 카톡방에 올려줄게. 오케이? 갑니다. 여기. 지금 여기 챕터 지금 모의고사 했다가 이거 했다가 모의고사 했다가 이거 했다가 뭐 자주 그러진 않지만 머리가 아플 수도 있지. 은서야, 여기 챕터의 제목이 뭐였니?
보어.
보어였어?
목적어.
목적어였어? 혜연아, 여기 챕터의 제목이 뭐였니? 얘들아, 뭐였니 여기 챕터의 제목?
문장.
헷갈리는 문장 성분. 챕터 몇이었니 이거?
4.
4였어. 챕터 1은 제목이 뭐였니?
주어.
챕터 2는 목적어.
목적어.
챕터 3은 보어.
보어.
걔네들이 다 같은 아니, 이렇게 주어는 아니지만 목적어랑 보어, 수식어구 세 개가 동사 뒤에 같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으니 걔네들을 구분하는 법을 배워보자 하는 게 이 챕터 4잖아. 그치? 챕터 5, 그러니까 챕터 5부터는 동사, 형용사 나갈 건데 걔네들은 띄엄띄엄 나가도 모의고사 지문 볼 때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쳐야 돼. 왜 가로쳐야 되냐면 이래서야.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하면 되는데 그 논리가 단순하기 때문에 거기는 띄엄띄엄 해도 큰 문제가 안 돼. 여기까지는 완벽하게 해야 돼. 형용사절 날라가, 수식어구 날라가. 형용사절 혹은 부사 수식어구 날라가더라도 모의고사 문장에서 그 받아들이는데 큰 문제 있었어 없었어?
없어요.
없어. 없어. 형용사절, 수식어구 걔네들을 해석을 할 수 있으면 물론 더 도움은 돼. 내용을 이해하는데 간혹 필수적인 애들도 있겠지. 근데 걔네들보다 훨씬 더 필수적인 애들은 1에서 5형식까지의 필수 주요 문장 성분들을 너희가 주어는 주어답게, 목적어는 목적어답게, 보어는 보어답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야. 그래서 형용사절, 여기까지는 모든 문장을 딱딱딱딱딱 할 거고 형용사절부터는 띄엄띄엄, 동사 띄엄띄엄 이렇게 할 거다. 오케이?
네.
갈게. 1번 문장 한대 unit 24 목적격 보어와 수식어구. unit 23은 그 뭐였냐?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얘랑 주어 사형식인 거지. 여기서 얘네 둘 구분하는 게 unit 23이었어. 맞아?
네.
어. 그래서 얘네 둘을 구분하는 제일 쉬운 기준, 동사 다음에 나오는 애가 뭐뭐에게로 해석 붙으면 위에 거 아니면 밑에 거 맞지? 응. unit 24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목적격 보어랑 뭐랑 구분해서래?
수식.
수식어구. 그러면 안 봐도 뻔해. 같은 자리겠지? 같은 라인이겠지? 삼형식과 오형식 비교하는 거지. 오케이? 오, 왠지 커피를 쏟을 것 같아. 얘네 둘의 구분하는 포인트 뭘까?
네, 지웠을 때 말이
지웠을 때.
필요성.
되는지 안 되는지.
한 명씩 하자. 이 뒤에 걸 지웠을 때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오케이. Not bad. 한 50% 인정할 수 있습니다. Not bad. 또 필요성.
필요성.
뭐가 필요한데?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필요해. 얘가 필요한지 어떻게 아는데?
오형식이니까.
오형식 써있어, 어디에? 오형식이라고?
아니, 목적격 보어 오형식이.
목적격 보어니까 오형식. 아니, 지금 전후 관계가 다르잖아. 너희가 이런 문장들의 나열들을 보는 게 영어인데 여기에 나 오형식임 써있어?
아.
아니지.
보어니까.
여기에 삼형식임 써있어? 근데 너희 지금 삼형식과 오형식을 이 문장 보고 구별을 해서 해석을 바꿔줘야 된다고. 다른 의견? 하나도 하면 안 돼.
그 삼형식은 그 저 뭐야, 그 뒤에 있는 거랑 연관성이 없는데 오형식은 연관성이 있어.
뭐랑 뭐랑?
IO랑 BO랑 에게 연결로 연결되고 OC는 있고 삼형식.
아, 앞에 거 잘 말했다. 다들 들었니? 여원이가 말한 거? 여원이가 뭐라 했냐면 삼형식은 뒤에 거랑 연결이 안 되고 오형식은 뒤에 거랑 연결이 된다 라고 말해서 뭐가 연결되는데 내가 물어봤어. 뭐랑 뭐랑 했더니 그때 다시 조금 헷갈려졌는지 간접 목적 일로 갔는데 여원이가 처음 말한 힌트가 정확히 100% 정답이야. 100%, 80%. 내가 20% 채워볼게. 어머, 쓰지 마라. 어, 저 그만.
문법은 다 이 순간을 위해서 배웠던 거지. 이 말을 딱 했을 때 바로 알아들으라고. 5형식, 3형식, 5형식에서 목적격 보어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들을 다 말해봐.
명사, 형용사, 동명사, 투부정사, 동사원형, 과거, 아, 그 과거분사.
명사, 형용사, 동명사, 투부정사, 동사원형, 과거분사. 하나만 수정해줄 사람 내 지금 중요하게 말한 거에서
아, 현재분사.
현재분사. 이 자리에 명사 나올 수 있고 형용사 나올 수 있고 동사 원형 나올 수 있고 투부정사 나올 수 있고 현재분사 나올 수 있고 PP까지 나올 수 있어. PP까지 나오는 건 고등학교 문법이야. 중3 때까지는 이 문법이야. 만약에 PP를 내신에서 시험 낸다. 그건 학교쌤이 너희 고등학교 때 것까지 알려주고 싶어서 욕심 내시는 거야. 그리고 어렵게도 안 내고. 그래서 PP까지 쓴다는 거는 문법책에 나오기는 하는데 그 GQ에도 Advanced에도 Intermediate에 나오긴 하지만 굉장히 짧게 다루고 가. Advanced에서는 조금 탁 다루고 비중 있게. 고등학교 어법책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겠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올 수 있니 하면 너희들은 명사, 형용사, 동사원형, 투부정사, 현재분사, PP 이렇게 다 말할 수 있어야 돼. 이 정도면 중학교에서 문법 잘 배우고 왔다고 진짜 칭찬받을 수 있어. 충분하게. 하나만 더 추가해. 하나만 더. 이 자리에 목적어, 목적어 나올 수 있는데 명사, 형용사는 얘네 둘이 관계가 같거나 보충 설명이야. 명사일 때가 같겠지. I call him 뭐 주역, 주역 뭐 이렇게. 그럼 나는 그를 주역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him이랑 주역이랑 같아 달라?
같아요.
같지. 그래서 오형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가 나오면 목적어랑 목적보어가 같은 거야. 지금 이 글자 좀 작지? 보임? 민서 보임? 이거에 맞춰서 좀 쓰고 싶어가지고 이 민서 안 보이지 근데?
민서가 앞으로 올래?
그래. 석준이 보이니?
앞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불 켜볼게. 이따가 일단 지금은 옮기지 말고. 같거나 보충 설명. 같거나 명사가 같은 거고 보충 설명 형용사야. 여기서 얘랑 얘랑 관계는 있잖아. 목적어랑 얘네들의 관계. 딱 봐도 느낌 오지 않아?
네.
지금 얘네들은 다 동사로 스타트하는 애들이지. 그치? 동사는 주어가 있어야 되지.
네.
목적어가 얘네들의 의미상 주어처럼 되는 거지.
주어.
그치?
네.
그래서 해석은 오형식은 이 목적어 자리에 을, 를 붙여줘야 되고 해석을 얘네들이 나오면 목적어 뒤에 해석을 이가 붙여줘야 돼. 주어처럼. 왜? 동사 하는 거니까. PP 나오면 얘가 이거 당하는 놈이지. 오케이? 느낌 아니?
네.
여원이가 말한 목적어랑 앞 뒤에 거랑 연결되어 있어요. 이게 이 말이야. 목적어랑 얘 지금 삼형식이겠지. 주어, 동사, 목적어, 수식어고 나오면 삼형식이겠지. 얘는 엄밀하게 말하면 형용사는 아닐 거야. 형용사가 나오면 걔는 그 즉시 1로 들어가겠지. 얘는 부사가 나올 거야. 쭉 보면. 구별하기 위해서 책이 그렇게 돼 있겠지. 부사가 나올 거야. 부사의 전명구가 나올 수 있고 부사 절이 나올 수도 있겠지. 그냥 부사 단독으로 하나만 나올 수도 있겠지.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목적어랑 여기 수식어구랑 관계가 없음. 이해한 사람 오케이, 너무 좋아. 이해 못한 사람 다시 한 번만 조금만 더 고민해봐. 필기하면서 1번, 2번, 1번, 2번 하고 3번까지 하고 해도 되겠다. 3번까지 하고 필기 시간 줄게. People may perceive, 사람들은 인지할지도 모른다. Object를, 물체들을. 그 다음 이 뒤에 나오는 게 포인트인 거잖아. 이 유닛에. 그치?
네.
As a group. 전명구야. 전명구. 전명구라고 무조건 수식어구 아니지? 그룹으로서. 그룹으로서. Object를 그룹으로서 인지한대. 얘네 둘이 같다고 친절하게 나와 있지? 같아. 목적격 보어인 거지. 같으니까. 뭐 할 때? 그 다음부터는 when 뭐 할 때 object가 lie close, 물체들이 놓여 있을 때 가까이. 놓여 있다를 놓여 있을 때로 바꿔줬어. 지금 이제 내가 세모하고 이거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 다 규칙 알지?
네.
Together, 함께.
네.
사람들은 인지할 수도 있다. 인지할지도 모른다. 아, 물체들 때로, 때로, 때로라는 게 더 못 받아들일 수 있잖아. 그냥 그룹으로. 물체들이 서로 가까이 놓여 있을 때. 이 번역이 중요한 게 아니야. 너희가 이 번역이든 이 영어 말이든 너희가 듣고 이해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야.
네.
계속 강조하고 있지. 1번 문장. 네.
카드 가져온 사람.
내 눈 곧 나빠지겠고.
카드 두 개. 형 것도 같이 해도 될까요?
선생님.
민석이 형
저 형.
민석이 괜찮아. 민석이 혹시 형이 조형석이니? 아, 형석이 동생이구나.
닮았어요?
닮지 않았어요.
안 닮았어. 안 닮았는데 그냥 약간 이름이 떠올랐고 내가 진짜 하고 나서 놀란.
네.
좋아하는 애예요? <laughs>
너무 그 딱 수학하는 거 보고 너무 놀랐던.
약간
윤성아 왜?
화장실.
급,
그 똥?
급, 오케이, 갔다 와.
맞네.
또.
질동.
우린 갈게.
진짜 이해가
내가 급하냐고 한 거지. 야, 사람인데 다 윤성이가 나한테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자주 안 해.
뒤에
2번 볼게. Florist shop. Florist라는 단어 모를 수도 있지. 근데 어떤 샵인가 보지. Buys 산대. Roses 꽃을. 아, 장미들을 산대. 샵이 장미들을 산대. From 뭐로부터? Wholesaler. Wholesale이라는 단어. 도매의 명사 형사 둘 다 쓰이고 거기에 R 붙으면서 도매상 되지. 얘들아, 도매가 뭐야?
그
사는 거.
산 아니 아니냐.
사고 파는 사람.
소매.
도매와 소매 차이 혹시 모르니?
그 여러 개 많이 100개 이상 사면
사회에서 배웠잖아요.
아, 그런 딱 명확한 뭐 몇 개 이상 그건 난 사실 모르겠는데 그 대량으로 사거나 팔아가지고 싸게 개당 가격을 싸게 하는 거 있지. 개당 가격을 싸게 사거나 싸게 팔거나 개당 가격을 그게 도매 거래야. 그걸 파는 사람을 도매 상인이라고 하고, 그거를 이제 좀 작게 파는 거. 그 대신 좀 개별 비싸겠지? 그걸 소매라고 하고 소매 상인, 소매 거래. 너희가 편의점 소매.
왜 소매예요?
근데 너희 입장에서 좀 그나마 도매 거래 느낌 받을 수 있는 건 그 코스트코, 코스트코, 다이소도 소매 거래.
다이소. 다이소.
어쨌든 wholesaler 도매상이야.
다이소 싸.
많이 산다는 거야, 한 번에. Florist shop은 산다, 장미들을 wholesaler부터 도매상인으로부터. Who purchased them? 어떤 도매상이냐? 그래서 purchased them from a farmer. Farmer들로부터 그것들을 purchased. Purchase 무슨 뜻이니?
구입.
하다.
구매하다, 구입하다. 구매했던 wholesaler로부터
꽃을 산다.
꽃을 산다.
중간 상인이네.
Florist shop은 farmer로부터 직접 산다. OX.
X죠.
X. Florist shop은 도매 거래를 한다. OX.
오.
맞는.
O지.
만든 거.
Florist shop은 장미를 도매로 사온다. OX.
오.
맞죠?
이 them이 가리키는 말은?
그 꽃.
The wholesaler.
네?
에?
뭐 사람을 산다.
사람을 사니?
저 rose 아니에요, rose?
로즈. 로즈.
Roses겠지. 의미 파악하면 이렇게 하나하나 다 가능해. 오케이? 3 번까지 가볼게.
오케이.
아, 이거 구별을 해줘야지. 목적어까지 나왔는데 이 roses랑 뒤에 나오는 이게 쭉, 쭉, 예, 쭉 수식어구겠지. 그치? Wholesale로부터 꽃 얘네들이 갖다 달라. 그냥 이러면 할게. 갖다 달라.
달라요.
다르지? 그러니까 수식어구야. 얘는 as a group. 둘 다 똑같이 전명구인데도 얘랑 얘랑 같니? 혹은 보충 설명해주니? 얘랑 얘랑 같니? 혹은 보충 설명해주니? 그 차이야. 아, 기다리면 안 되지. Green 초록색은 appears 한데 뭐 한대?
나타낸다.
나타난다야.
내가
나타난다. Appear 나타나다. 나타나다. Green 초록색은 나타난다. Often 종종 in nature
종종 자연에서.
자연 속
자연에서. So 그래서 and but처럼 뒤로 연결 안 되는 애.
그래서
We 우리는 associate 무슨 뜻이래?
연관짓다.
연관짓다.
연관짓다. 안 써놓을게. The color 색을 일단 목적어 자리니까 색을이라고 하겠지.
색.
With feelings of tranquility and purity. 여기까지가 전명구네. 컬러가 얘네들이 일단 여기까지만 해볼까? 감정들과 컬러, 감정들과 컬러 같아 달라? 감정들 컬러 같아 달라?
달라요.
달라. 달라. 컬러들을 얘네로, 컬러들을 얘네로, 컬러들을 feeling들로 연관 짓는다.
같은 거 아니에요? 연관짓다.
같을까? 지금 이 차이 봐봐. Object와 그룹으로서
같은 건데 저거.
object를 그룹으로서 perceive 인지한대.
인지.
Roses를 도매상으로부터 산대. 얘와 얘 같다는 여기 같다고 써있어서 너희가 같다고 판단하는 거 아니잖아.
그쵸.
Object들을 그룹으로 인지한대. 컬러를 느낌으로 associate.
같은 거 아니에요?
같은 거네. 아, 근데 어떤 느낌으로? Tranquility and purity.
편하고
Tranquility, 아, 아마 그때 이 당시에 모의고사도 저 tranquility를 몰랐다고 생각했을 거야. 출제자는. Purity는 안다고 생각했을 거야. 둘 중에 하나는 가져가렴. Purity 무슨 뜻이니?
순수한.
순수함. 저 그러면 tranquility 아까 너희 거기서 봤지, 단어.
네.
뭔 뜻이니?
편안한.
편안함. 맞아? 편안함.
아닌데?
평안.
평안. 아, 평안으로 나왔어. 저 평안.
평안과 순수함.
평안. 평안. 뭐에서 나온 단어지?
어.
찾아볼게. Sorry. 어쨌든 저 평안, 순수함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가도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괜찮지? 어, 출제자 의도가 그거야. 불 켤게. 어, 필기하고 석준이 이거 보이니? 아직 안 보여?
빨간 글씨는 안 보여요.
빨간 글씨만 안 보여? 그거 캡처해서 올려놓을게. 아니면 쉬는 시간에 앞에 나와서 써도 돼.